나의 것인 것을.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님의 가장 어이쁜 아들 나는 왕이로소이다. 가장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서, 그러나 시왕전에서도 쫓겨난 눈물의 왕이로소이다. 맨 처음으로 내가 네게 한 말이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받은 것은 사랑이었지만은 그것은 눈물이더이다 하겠나이다. 다른 것도 많지만은 맨 처음으로 네가 나에게 한 말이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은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드린 말씀은 젖주셔요 하는 그 소리였지만은 그것은 으앙 하는 울음이었나이다 하겠나이다. 다른 말씀도 많지만은 이것은 노상왕에게 들려주신 어머니의 말씀인데요. 왕이 처음으로 이 세상에 올 때는 어머님의 헌신피를 몸에다 휘감고 왔더랍니다. 그날의 동네 늙은이와 젊은이들은 모두 무엇이냐고 쓸데없는 물음질로 한창 바쁘게 오고 갈 때도 어머니께서는 기쁨보다도 아무 대답도 없이 속 아픈 눈물만 흘리셨답니다. 발가숭이 어린 왕, 나도 어머니 눈물을 따라서 발부둥질 치며 으앙 소리쳐 울더랍니다. 그날 밤도 이렇게 달 있는 밤인데요. 어스름달이 물이 서고 뒷동산에 부엉이 울음울던 밤인데요. 어머니께서는 구슬픈 옛 이야기를 하시다가요, 일없이 한숨을 길게 쉬시며 흐르는 얼른 숙이시더이다. 왕은 노상 버릇이 눈물이 나와서 그만 끝까지 설게 울어버렸소이다. 눈물의 뜻은 도무지 모르면서도요. 어머니께서 조실 때는 왕만 혼자 울었소이다. 어머니가 지시는 눈물이 젖먹는 왕의 뺨에 떨어질 때면 왕도 따라서 시름없이 울었소이다.
열한 살 먹던 해 정월 열나흘 밤 면제더미로 그림자를 보러 갔을 때인데요. 명이나 긴가 짧은가 보라고 왕의 동무 장난꾼 아이들이 심술스럽게 놀리더이다. 모가지가 없는 그림자라고요. 왕은 소리쳐 울었소이다. 어머니가 들으시도록 죽을까 겁이 나서요. 나무꾼의 산타령을 따라가다가 건너 산비탈로 지나가는 상두꾼의 구슬픈 노래를 처음 들었소이다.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나. 밤은 깊고 서름 짙어 달빛도 무거운데 그 길로 옹달 우물로 가자고 지름길로 들어서면은 찔레나무 가시덤불에서 철학이 우는 한 마리 파랑새를 보았소이다. 그래, 철없는 어린아이 나는 동물하고 쫓아가다가 돌뿌리에 걸려 넘어져서 무릎을 비비며 울었소이다. 할머니 산소 앞에 꽃심으로 가던 한식 날 아침에 어머니께서는 왕에게 하얀 옷을 입히시더이다. 그리고 기민머리를 단단히 따주시며 오늘부터는 아무쪼록 울지 말아라. 하, 그때부터 눈물의 왕은 어머니 몰래 남 모르게 속 깊이 소리 없이 혼자 우는 그것이 버릇이 되었소이다. 누런 뜻갈나무 우거진 산길로 허물어진 봉화독 앞으로 쫓기며 노래를 부르며 오설렁거릴 때 바위 밑에 돌부처는 모른 채 하며 감중연하고 앉았더이다. 아, 뒷동산 장군바위에서 날마다 자고 가는 뜬구름은 얼마나 많이 왕의 눈물을 싣고 갔는지요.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님의 외아들, 나는 이렇게 왕이로소이다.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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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의 왕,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서름이 있는 땅은 모두 왕의 나라로 소이다.
끝나신 건가요? <laughs> 아니, 무대에서 보니까 이걸 박수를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눈치를 <laughs> 보고 계셨어. 아, 지금 입고 계신 그 용포랑 직접 다 본인이 손수 제작을 해서 입고 하신 거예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김봉술 낭송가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옷에 새겨진 이 그 글자 하나하나가 지금 제가 낭송하는 왕이로소이다 글자 하나하나가 다 새겨져 있는 거거든요. 이 옷에 되게 정성대로 만든 옷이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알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 이제 일 부는 끝났는데 이 부 공연 준비를 좀 해야 된다고 하셔요. 그래서 그 짧은 타임.
굉장히 뜻깊은 날이고 제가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수없이 많은 내일이 지나간다 해도 나는 오늘의 기쁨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겁니다. 어, 박정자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만난 오늘 기쁨, 어, 이 노래로 표현하고 싶네요. 노래 중에 또 어, 지금 오늘 이 순간 나는 나의 이야기를 하고 울고 웃으며 노래할 겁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Today, while the blossom still cling to the vine, I taste your strawberries, I drink your sweet. 호흡도 못 마셔서 어, 처음에 목소리가 더럽 걸려서 나오더라고요. 보통 물이 준비되어 있는데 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준비한 곡은 오늘 굉장히 저 행복하거든요. 평소에 굉장히 존경에 맞이한 우리 박정자 선생님 직접 뵙고, 정말 처음 직접 뵙고 연극을 못 가서 브라운관으로만 많이 뵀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목소리 자체도 너무 좋으시고 하셔서 존경하는 우리 연극인, 연극인의 대모라고 불리시는 만나뵙게 돼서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두 번째 행복을 주는 사람 준비했는데요. 아시는 노래입니다. 함께 불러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 나태주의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에 생각나는 사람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 있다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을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지루일까 그대와 함께 있는가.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때로 지루하고 외로운 나날이어도 그대 함께 한다면 좋겠네. 때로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 꼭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감사합니다. 늘 행복한 날 되십시오.
네, 아름다운 선율을 제공해 주셨네요.
여기서는 학년 지원을 밝히더라고요.
네.
어, 저는 우리 박정자 선생님과는 연관이 없는데 우리 서수옥 관장님의 이 년 학교 선배입니다. <laughs>
네, 멋진 노래.
노래를 선물해 주신 저희 그 스타리 이수정 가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 낭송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 시간 관계상 세 분 함께 어, 제가 호명을 해드리고 바로 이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영혜 낭송가님이시고요. 박두진 시인의 고향, 김미숙 낭송가님이고요. 유안지 시인의 자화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혜숙 낭송가님이시고요. 유대준 시인의 살구나무, 네, 세 분 함께 이어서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고향, 박두진. 고향이란다. 내가 나서 자라난 고향이란다. 그 먼 눈 날려 휩쓸고 별더러 떨던 밤에 어딘지도 모르며 내가 태어나던 곳, 집자리에 떨어져 첫소리 치던 여기가 내가 살던 고향이란다. 청령산 옛날같이 돌리워 있고 우러르던 예하늘 푸르렀어라. 구름 피어오르고 송아지 우릉 울고 마을에는 제비떼들 지졸대건만 막세랑 복슬이랑 옛날에 놀던 동무 다 어디 가고 도리만 나루터로 거칠어졌네. 이십 년 흘렀는가 덧없는 세월, 뜬 구름 돌아오듯 내가 돌아왔거니 푸른 하늘만이 예처럼 포근해 줄 뿐 고향은 날 본 듯 안 본 듯하여 또 하나 어디엔가 그리운 고향. 마음 못내 서러워 눈물 져 온다.
엷은 가을볕, 외로운 산기슭의 아버님 무덤, 산딸기 빨갛게 열매져 있고 그늘진 나무 하나 안 서 있는 곳, 푸른 새도 한 마리 와서 울지 않는다. 석죽이랑 산국화랑 한 묶음 산꽃들을 꺾어다 놓고 아버님 부를 수도 울 수도 없이 한나절 빈 산에 목매어 본다. 어쩌면 나도 와서 묻힐 기슭에 뜬 구름 바라보며 호젓해 본다.
인생이란 조그만 돛단배를 탄 여정이라 했던가. 때론 순풍을 달고 때론 역풍을 맞으며 어디론가 쉬지 않고 흘러간 것이다. 오늘은 대연극 배우이신 박정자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멋진 여행을 떠나보려 한다. 자화상, 유안진. 한 생애를 살다 보니 나는, 나는 구름의 딸이요 바람의 연인이라. 비와 이슬이, 눈과 서리가, 강물과 바닷물이 뉘귀 아닌 나였음을 알아라. 수리 부엉이 오는 이 겨울도 한밤중 뒤편 온 텃밭을 말달리는 눈바람에 마음 헹구는 바람의 연인. 가슴속 용광로에 불지피는 황홀한 거짓말을 오 미쳐볼 뿐 대책 없는 불쌍한 희망을 내 몫으로 오늘 몫으로 사랑하여 흐르는 일.
사가질수록 새우 젓갈맛 나듯이, 때 얼룩에 절수록 인생다워지듯이, 산다는 것도 사랑한다는 것도 때에 묻히고 더럽혀지며 정직보다 허상에 더 감동하고 진실보다 죄업에 더 집착하며 어디론가 쉬지 않고 흘러가는 것이다. 나란히 누웠어도 서로 다른 꿈을 꾸며 끊임없이 떠나고 떠도는 것이다. 멀리 멀리 떠나갈수록 가슴이 그득히 채워지는 것이다. 갈 때까지 갔다가는 돌아오는 것이다. 하늘과 땅만이 살 곳은 아니다. 허공이 오히려 살만한 곳이며 떠돌고 흐르는 것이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다. 돌아보지 않으리. 문득 돌아보니 나는 나는 흐르는 구름의 딸이요 떠도는 바람의 연인이라.
살구나무 유대준. 쏙쏙 뼈가 쑤신다는 기별을 받고 고향에 갔다. 검버섯 덕지덕지 핀 스레트 낡은 집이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산다. 아끼던 옷 주섬주섬 걸치고 병원 가면서도 애민 잘 있고 선이와 철이도 잘 있냐? 라며 어머니는 가족이란 끈을 놓지 않는다.
골밀도 검사를 위해 분홍 가운으로 갈아입은 어머니. 빛깔이 참 곱다이. 이게 공단이냐 다우다냐? 시집간 색시처럼 만져보고 비벼본다. 그때 젊은 날의 푸른 물살이 주름 속으로 잠깐 흘렀을까? 한때 꽃자리였던 엉덩이 테이블에 얹고 허리 펴지 못한 채 매산자로 눕자. 이미 이승과 저승이 한 몸으로 섞인 차디찬 생. 그 슬픔이 기계에 익힌다. 바람든 고목 한 그루, 팔남매 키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툇마루에 말라붙은 살구 꽃잎같이 쪼글 쪼글 하다. 팔남매 키운 풍성했던 젖가슴이 툇마루에 말라붙은 살구 꽃잎같이 쪼글 쪼글 하다.
네, 마지막 낭송을 해주신 분은 저희 공연문화예술원 회장님이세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회원 낭송까지 어, 순서는 다 마무리가 됐고요. 아, 마지막으로 저희 서수옥 이사장님께서 마무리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행복하셨죠? 네. 저는 오늘 사십 년 만에 선생님한테 숙제 검사를 받는 <laughs> 기분으로 <laughs> 어, 그런 기분으로 오늘 행사를 준비했는데 선생님 숙제 잘했어요? <laughs> 네. 아, 오늘 네, 연극과 시 낭송가 또 오늘 낭송가들이 굉장히 낭송을 잘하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laughs> 네, 굉장히 감동적으로 어, 들었고 또 선생님의 말씀도 또 옛날을 추억하면서 어, 그 추억을 더듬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위기여자를 하시고 제가 삼 대 위기여자의 일 인 삼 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박정자 선생님이 일 기, 그 다음에 또 이주실 얼마 전에 돌아가신 이주 선생님이 두 번째 모니크, 그다음에 세 번째가 윤여정 선생님이 하셨는데 그때 제가 이제 하도 옆에서 많이 봐갖고 연출 선생님이 이렇게 저를 꽂아주셨어요. 그래서 세 번째 어, 역할을 했었는데 아, 일 회 박정희 선생님이 하셨던 연극만큼은 흥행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까 강하시다 그랬잖아요. 강하신데 제가 본 모니크는 선생님이 한 모니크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강하지만 위기를 맞을 수 있다라는 게 또, 어, 위기 여자들한테 굉장히 힘이 됐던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어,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인데요. 끝나시고, 어, 여기 나가시면 십 번 출구 앞에 그 지하상가가 있어요. 거기 등촌 샤브샤브로 오늘 거한 저녁을 저희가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식사 꼭 하고 가시고요. 어, 다음에 또 멋진 무대로 여러분과 함께 또 더 새로운 기획으로 만들어서 함께 또 나누는 시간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여기서 또 봤네.